야, 좋네. 안녕하세요, tabisuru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서울에서 광주까지 시내버스로만 이동하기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광주에서 부산까지 시내버스로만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퀘어 버스터미널 도착했네요. 여기 신세계백화점에다가 뉴스퀘어 이쪽에서 타야 되나 보다. 화순 217번 요거네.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요거 타야겠네. 5분 출발. 8분. 아직 안 갔다. 이제 6시 5분에 오면은 타가지고 광천 시외버스 터미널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디 가는데?
광천 시외버스 터미널.
여기가 시외버스 터미널이라고. 광천 시외버스 터미널.
지금 여기 위치가요?
어.
아, 여기는 광주 터미널이 광천으로 갑니다.
그리고 아, 주암.
아, 네네.
아, 거기까지 안 가요, 지금. 그 앞차 가버렸어, 방금 전에.
어디? 217번이요?
예.
여기는 광천 시외버스 터미널하고 적혀져 있어요. 광천 시외버스 터미널 간다고 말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주암 터미널이었어. 근데 왜 광천 터미널이라고 됐지? 그런데 문제가 뭐지? 217번 맞는데 제가 여기 버스 정류장에 4분에 도착했거든요? 아, 아까 이게 갔나봐, 나 오기 전에. 또 아까 온 거는 17분에 왔거든요? 근데 이거는 또 아니잖아. 그 다음 게 7시 10분. 아, 아까 편의점 가지 말았어야 됐나? 야, 오늘 이거 시작부터 보였네. 시작부터. 일단은 7시 10분 건 확실히 가니까 그때까지 좀 찾아봐야겠다. 누가 어떻게 할지. 주암터미널 안 가네. 뭐 한다고 써져 있는 걸 타야 되는 거야. 다 안 가네. 217이라고 다 가는 게 아니구나. 6시에 출발했나 보지. 그러니까 인터넷 찾아보니까 다른 사람은 6시 1분, 2분 그때 탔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게 5, 6개월 전이긴 한데, 진짜 시간표대로 안 오나 봐. 일단 있어보자. 아, 그래서 인터넷 보니까 어떤 사람은 중간에 버스 한 번 놓쳤는데도, 여기서 놓친 건 아니지만은 그랬는데도 성공한 거 보니까 가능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드디어 한번 주암 터미널이요.
17분. 야, 자다 보니까 도착했네. 자다 보니까. 아침을 차라리 여기에서 먹을걸. 씨. 그냥 뭐. 아까 갔네. 9시까 타야 되네. 아, 완전 시골이네. 내광마을이라는 곳이네. 주암면 광천리. 아무튼 뭐 어찌저찌 도착했고, 아, 씨, 한 시간이나 늦어지긴 했는데, 내가 보기에는 6시에 출발을 한 것 같네요. 아까 그 광주 터미널에서. 그래서 제가 6시 한 4분쯤에 딱 다시 터미널 돌아오니까 이미 출발해서 없던 거였고, 애초에 근데 저게 생각이 좀 짧은 게 1, 2분 전에 도착하면은 아, 종점이니까 설마 5분이라 써졌으면 5분에 딱 출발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버스 정류장에 있는 그 시간표가 잘못된 건지 뭐 기사님이 그냥 빨리 출발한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감사합니다. 하차입니다.
내렸는데, 아, 원래 그 전에 순천제일고인가? 거기서 내리려다가 여기서 내리는 게 빠르다고 네이버 지도에 나와서 내렸는데, <laughs> 잠깐만, 내가 좀 걸어야 되네. 아, 저기구나. 저기 맞은편에 보이는데 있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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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일단은 여기 선평 삼거리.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광양농협입니다. 하차입니다.
뭐하나. 노인복지관에서 타는 게 더 예정 시간을 빨리 도착하거든요. 한 번 더 환승을 해야 되긴 하는데 예정 시간이 안 나와가지고 언제 오는지 알 수가 없어. 아, 여기는 그나마 이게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 33번 여기도 마찬가지로 54랑 18번 두 개가 하동터미널 가는 건데 광양농협 갔다가 여기로 오는구나. 먼저 오는 거 타면 되겠네. 33번이 먼저 오면은 33번 타고, 18번이나 54번이 먼저 오면은 더 타고.
14번이 올 때가 되는 것 같고, 10시 10분에 광양교통에서 출발이니까 지금 43분인데 뭐지? 왜 안 와? 근데 여긴 아예 뜨지도 않는 것 같고 느낌이. 뭐야, 주말에 아예 안 하나? 이런 애들은 주말 공휴일 시간표가 따로 이렇게 있는데 얘는 없네. 그리고 원래대로라면 이게 이미 지나가고도 남았을 시간인데 안 와. 결국에 18번밖에 없는 건가? 근데 문제는 18번이면은 12시 40분에 오거든요? 일단 갈 수 있는 데까진 가보겠지만은 부산까지는 진짜 혹시 모르는 거긴 한데, 어쨌든 확실한 거는 하동터미널 가는 거는 12시 한 4, 50분쯤에 돼야 오니까 지금 11시거든요? 그럼 최소 1시간 반. 차가 오네?
차가 고장이 나가지고 차가 문제가 있어서 좀 고쳐갖고 나오니라고.
하동역에 도착했네. 하동역. 하동 터미널에 도착을 했는데 문제는 버스가 없을 텐데. 요걸 타야 되는데 16시 반에 있어. 시간이 2시간 반 남아가지고, 그래서 얘는 안 되고 시외버스 찬스를 한번 써야겠네요. 여기서 진주까지 시외버스가 다녀서 다행히. 야, 여기서 2시간 반 기다리면은 무조건 실패거든요. 어차피 실패할 거면 차라리 여기서 시외버스를 타고, 근데 사실 시외버스를 타도 원래 예정보다 늦어지긴 하거든요. 어차피 늦어져서 아침에 5분 늦은 게 지금의 거의 몇 시간이야? 이렇게 돌아오네요. 아.
버스 업체 취업을 희망하시는 분은 경남버스.
진주에 왔네요. 진주. 여긴데 시외버스 일단 어찌어찌 진주에 도착을 했고, 시외버스를 한번 타버리긴 했는데 여기서부터 다시 시내버스만 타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진주 터미널에 내렸는데 농협 중앙지점이라는 곳에 390번을 타면 되네요. 뭐야, 아무 없네.
네이버 지도에서는 금방 온다고 나와서 시외터미널에서 바로 왔더니만 결국에는 1시간 정도 기다렸네. 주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장입니다. 다음은 창선시장.
하차입니다.
금곡 사거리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조금 더 가면 금곡 종점이라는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거기 가서 버스 타고 고성터미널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고성군 표지판이 살짝 보이네.
감사합니다.
15분 표지판.
감사합니다.
6시 2분 딱 도착했네요. 고성터미널에 도착을 했고요. 용동마을에 왔네요. 용동마을. 완전 깡촌이네. 이야, 이 풍경이. 일단은 이 네이버 지도상으로는 8시 반에 올 것 같고, 근데 이제 인터넷에서 본 시간표대로라면은 저쪽에 종점에서 7시 40분에 출발한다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표가 맞으면은 좀 빨리 올 것 같고, 네이버 지도가 맞다면은 아직 한참 남은 거겠죠? 지금이 8시 5분인데 결국에는 네이버 지도처럼 8시 반쯤에 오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좀 빨리 오나 싶었는데 뭐. 야, 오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창원입니다.
하차입니다.
터미널은
환승입니다. 하차입니다.
성술약국에 내렸고, 저기로 건너서 포장이 있는데 저기서 타려나? 오는 거 맞아? 그래서 타라고 하긴 했거든요. 11분에 오니까 이거 타면 되겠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차입니다.
안개가 장난 아니네. 거제대교에 도착을 했는데 이제 40번 버스를 타고 고현터미널로 가야 되는데 정류장이 어디지? 아까 저기 내린 데서 타는 건가? 네. 10시 45분에 고현터미널 가는 게 오는데 고현터미널에서 연사라는 곳까지 가야 되는데 연사까지가 버스가 없는 것 같아요. 11시 넘으면. 그래서 아마 연사까지가 걸어서 1시간 거리거든요. 그래서 1시간 걸어서 가면은 12시에 연사 도착해서 12시부터 다행히 버스가 있어가지고 그거 타면은 새벽 한 2시쯤에 부산에 도착할 예정이네요. 이야, 40분. 이거 타고 갑시다.
환승입니다. 하차입니다.
고현 버스 터미널 이긴 한데 이미 버스는 간 것 같고, 저기 걸어서 여기 40분 정도 걸어서 가면은 어디냐, 맑은샘 병원? 맑은샘 병원까지 가면은 버스가 또 있거든요. 거기까지 걸어가 봅시다. 40분. 좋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제가 탈 게 2000번이라고, 그 2000번 버스를 타고 이제 거제도에서 넘어서 부산 하단역까지 가거든요. 그거를 타야 되는데, 아, 버스가 없어. 아쉽구만. 그래도 일단 40분 걸어가면은 탈 수 있을 것 같긴 하니까. 어제 시민중심 희망의 새로운, 일단 네이버 지도상으로는 한 12시에 출발하는 게 있긴 하거든요. 아, 이게 오길 바라야겠구만. 아, 여기서 이 맑은샘 병원에서 저쪽에 빠장 보이네. 저기서 타면 되는 것 같아. 여기 안 뜨긴 하는데 일단은 여기 4분이라고 뜨거든요. 2000번? 오지 않을까? 지금 40분. 여기 있어보자. 어쨌든 방면은 이쪽 방면이긴 하니까 여기로 올 수밖에 없긴 한데. 아, 여기 2000번 있다. 아, 있다, 있다, 있다. 잠깐만. 아, 거제 출발. 그러니까 이게 뭐지? 10시 반에 출발? 맑은샘 병원에서? 그럼 없잖아. 잠깐만. 이것도 10시 반인데?
없나? 잠깐만. 진짜로? 설마. 있겠지? 잠깐만, 씨, 없나? 아, 씨, 일단 네이버 지도상으로는 아직 30분 정도 시간이 남았거든요? 아, 일단 그거 기다려보자. 아, 저 오는지 마는지 모르겠는데. 안 오네. 시간이 10시 10분. 12시까지 버스가 있다는 게 말이 안 되긴 했는데, 네이버 지도에 나와 있길래 혹시나 했는데, 이렇게 끝이 났네요. 아, 여기 어디냐, 지금. 거제도. 버스 한 번만 타면은 끝인데, 그 한 번을 못 탔네. 아, 아침에 그 첫 차만 안 놓쳤어도, 아, 42분. 다시 터미널로 돌아왔습니다. 아, 적당히 모텔 찾아서 들어가야겠다. 찜질방이 근처에 없어서. 뭐 괜찮네. 3만원에 1박이거든요. 대충 둘러보다가 조금 살짝 허름해 보이는 걸 딱 찾아가지고 여기 들어왔는데, 다행히 현금가 3만원에 딱 돼가지고, 뭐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은 실패했네요. 아, 이걸 실패하네. 어떻게든 되겠지 싶었는데 그 5분 차이가, 와, 첫 차 놓친 게 진짜 컸다. 어디냐, 어제 천안에서 출발할 때는 오히려 버스가 종점이어서 그런지 늦게 왔어가지고 솔직히 늦게 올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방심한 것도 있고 설마 오히려 시간표보다 더 일찍 올 줄은 그거는 몰랐는데, 어쨌든 이제 아우 자야겠네요. 피곤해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 아마 부산에서 서울까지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2박 연속으로 찜질방에서 자다가 모텔 오니까 좋긴 좋다. 충전도 마음껏 쫙 하고, 찜질방에서는 아무래도 하나 정도? 보조 배터리 하나 정도만 충전했었는데 여기는 쫙 꽂아서 쓰고 뭐 편하긴 하다, 모텔이. 모텔을 딱히 소개할 건 없지만은 대충 어디냐, 여기가 거제에 있는 3만원짜리 모텔인데요. 현금가 3만원짜리인데 뭐 대충 여기 402호고, 뭐 당연히 가격 생각하면 허름하긴 한데 뭐 깔끔해 나름. 화장실 이런 느낌이고 샤워부스 있고 뭐 타월도 있네 이런 느낌이고, 여기가 방도 뭐 그럭저럭 넓고 레트로한 느낌이 있네. 여기 뭐 그거네. 탈출 완강기 이런 게, 이건 특이하다. 모텔에 이런 거 있는 거 처음 봤네. 이런 거 있고, 뭐 옷걸이에다가 에어컨 당연히 있고, 여기 냉장고. 아까 보니까 음료수 있을 줄 알았더니만 음료수는 없고 물 두 개 딱 있네요. 저렴한 데니까 뭐. 그 다음 TV 있고, 뭐 와이파이? 아, 와이파이도 있네. 와이파이랑 이건 뭐 그거 TV 그걸 테고, 오, 수건도 4개 딱 있고, 요거야 뭐 그거고, 면도기랑 칫솔 있고, 드라이어, 빗, 이거 뭐 로션이랑 스프레이, 뭐 있을 건 다 있네. 거울이랑 침대도 넓고, 뭐 나쁘지 않네. 장원장 모텔이라는 곳인데 괜찮지 뭐. 3만원이면은 뭐.